둘, 셋. What's your number? 안녕하세요, 시크릿넘버입니다. 오랜만이에요. 그럼 한 명씩 인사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민지입니다.
안녕하세요, 디타입니다.
디타.
안녕하세요, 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수담입니다.
안녕하세요, 진희입니다.
안녕하세요, 레아입니다. 다들 영화 어땠나요?
너무 재밌었어요.
여러분도 재밌었어요?
진이 스타일인 것 같았어.
<laughs> 맞네, 고양이니까.
응.
다 재밌게 보셨나요?
저는 근데 솔직히 이거 한국어인 줄 몰랐어요.
네.
그래서 네, 이거 그냥 혼자 바빴어요.
맞아, 맞아, 맞아. 알아들었습니까?
네, 번역하기 바빴어요, 제가.
맞아, 고양이 너무 키우고 싶더라고요. 너무 귀여워가지고. 너무 똑똑하고. 그치?
제가 고양이를 키우는데 너무 저희 고양이랑 비슷해가지고 너무 귀여웠어요.
맞아, 맞아. 그러게. 막 사진도 찍고 이래.
오늘 이렇게 추운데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해요.
다들 잘 지내고 있었죠? <laughs>
오늘도 멀리서 오신 분이 계실까요? 어디요? 전주요? 아, 광주!
광주! 와.
광주보다 먼 곳이 있나요? 아, 광주에서 오셨구나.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를 보러 이렇게 와주셔가지고 오늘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보내요, 우리.
다들 저녁은 드셨나요? 아직 못 먹겠구나, 아닌가? 오! 저 배고파요. <laughs> 다 못 먹어가지고.
아니, 딱 시간이 7시여가지고 애매하잖아요.
맞아, 맞아. 애매해가지고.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진짜.
네.
아니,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하고 싶은 말 있으면.
진희 씨. 왜 내라고 안 해?
왜냐,
뭐라고? 뭐라고? 아니, 아니.
일단 전 너무 재밌게 봤어요, 오늘.
그래, 그게 너무 신기했던 게 진희 진짜 잘 안 보잖아, 영화 이런 거. 그래서 재밌었다고 하니까 너무 신기했어요.
네.
너무 귀엽더라고요.
네.
앤톤, 에버리.
<laughs> 그럼 저희가 아까 대기실에서